일반 상영작 예매는 이십칠일부터 시작. 부산는 연합뉴스 이종민 기자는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 사무국은 내달 사 일 개막하는 제이십삼 회 영화제의 개막식과 폐막식 입장권 예매가 이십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이뤄진다고 십삼 일 밝혔다. 일반 상영작 예매는 이십칠일 오후 두 시부터 시작된다. 개 폐막작 상영이 포함된 개 폐막식 입장권 예매는 인터넷으로만 가능하다. 부산국제영화제 공식 포스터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의 공식 포스터. 포스터는 황영성 화백의 가족 이야기를 바탕으로 제작됐다. 비아이에프에프 제공는 연합뉴스. 일반 상영작은 이십칠일 오후 두 시부터 인터넷과 부산은 행 전 영업점 및 에이티엠, 폰뱅킹 일오팔팔 육이공공으로 예매가 가능하다. 같은 날 오후 여섯 시부터는 모바일 웹으로도 예매할 수 있다. 인터넷 예매는 비회원인 경우에도 부산국제영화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간편 로그인 후 진행하면 된다. 티켓 예매와 관련된 자세한 정보는 부산국제영화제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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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비아이에프에프 점 케이알을 참고하면 된다. 비아이에프에프 콜센터 일육육육 구일칠칠로도 문의할 수 있다. 엘제이엠 칠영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십오 시 오 분 송고.